안녕하세요, 정비사 브라이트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후고요. 지금 이, 오늘 제가 일하는, 일하는 날이 아니라서 이렇게 화창한 토요일 오후에 오랜만에 영상으로 올라가는 날씨라서 어, 지금 밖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해가 좀 저쪽에서 너무 강하게 비쳐서 지금 오후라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어, 오늘은 우리가 차를 운행하면서 이 경고등은 진짜 무시하면 안 된다. 운행하면서 차량의 계기판에 여러 가지 경고등이 있지 않습니까? 뭐 노란 경우는 경고이기 때문에 운행을 가능한데, 이 빨갛게 깜빡이는 경고등 중에 하나가 그 화단에 화분에 물 주는 물조루 같이 생긴 오일 압력 경고등이 있습니다. 자, 이 오일 압력 경고등은 아, 엔진의 오일이 일정 압력보다 떨어질 때, 엔진의 오일이 없을, 없어 가지고 오일, 엔진에 원활한 압력을 형성해 주지 못할 때 계기판에서 표출하게 되어 있고요. 이 경고등을 무시하고 달리다가는 엔진이 망가집니다. 자, 오늘은 그 이 오일 경고등, 그리고 이 경고등을 왜 무시하면 안 되는지, 무엇인지 작동을 어떻게 하는지, 또 왜 필요한지를 계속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런, 어, 오일 경고등이 들어와서 지금 오일 압력이 낮다, 그래서 견인해 온 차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트윈 터보, 그러니까 브이식스 삼천오백 씨씨 twin, twin 터보 차량인데, 어, 에프 일오공이라는 트럭인데, 연식도 아, 일 년밖에 안 됐어요. 이천이십일 년 말식인가 이천. 그런데 지금 오일 압력 저하, 오일이 없다는 경고 메시지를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정비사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아, 오일이 있는지 없는지 오일 레벨 게이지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제가 오일 레벨 게이지로 체크를 하니까 오일이 어, 묻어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일을 사 리터 정도 보충을 했습니다. 보충을 하니까 정상적으로 올라오더라고요. 보통 오 점 칠, 그러니까 한 육 리터 정도가 기본인데 사 리터 정도까지 보충을 했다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소모가 됐다는 거고 어딘, 어딘가 빠르게 누출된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차 밑에를 이렇게 보니까 차가 오일이 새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차 바닥에 하나도 오일이 없어요. 사 리터가, 사 리터 이상의 오일이 빠져나가 버렸는데 차 바닥에는 오일이 새는 데가 없다. 그러면 어디겠습니까? 자, 그래서 차를 이렇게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그래도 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 마후라 쪽에 보니까 흰 연기가 펑펑펑 나오면서 차가 또 오일이 좀 힘이 없듯이 제어가 되기 시작해서 바로 시동을 끄고 밀어서 들어와서 샵에서 체크를 해보니까, 아, 체크한 영상은 제가 쇼트로 올렸는데 그것을 첨부할 수 있으면 첨부해 드리고요. 지금 양쪽 터보이기 때문에 이쪽 터보인지 이쪽 터보인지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터보 쪽에서 나오는 어, 배기 파이프라든가 아니면 터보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파이프 호스를 탈거를 하면은 어느 쪽 터보가 이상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경우는 어, 터보 한쪽이 불량이 돼서 오일이 터보를 통해서 엔진으로 몽땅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엔진은 misfire 경고등 뿐만이 아니라 엔진의 오일 압력이 저하게 되기 때문에 컴퓨터가 엔진의 출력을 제한해 버리고 어, 엔진을 어, 운행하지 못할 정도로 경고등을 띄웠던 상태입니다. 요즘 차들은 이렇게 컴퓨터화 돼 가서 어, 엔진을 출력을 안 나게끔, 차가 운행할 수 없게끔 이렇게 제어를 해버리는데, 아주 옛날 차들은 이렇게 어, 컴퓨터로 제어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계적인 오일 압력 스위치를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지만은 그런 기계적인 타입의 오일 압력 스위치가 작동되는 것들은 어, 전기가 들어가서 오일 스위치가 접점이 붙어 있다가 압력이 차면은 오일이 접점이 떨어져서 압력이 스위치가 나가면서 불이 꺼지게끔, 요런 옛날 스타일은 이렇게 무시하고 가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오일 스위치가 고장인데 오일이 없다 그러면은 엔진이 손상될 수도 있는데, 요, 요즘 최신 차량들은 차 엔진에서 모두 출력을 제어해 버려야 되기 때문에 차가 운행할 수 없을 정도로 멈춰야 되고 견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온, 엔진 오일이 없을 때 내가 어, 어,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이런 엔진 오일 낮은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는 반드시 차를 세우고 엔진 오일을 게이지를 재보고 어, 겉에서 샌 경우도 수리를 당연히 해야 되겠고, 겉에서 새는데도 없다면은 반드시 어, 견인 업소로 입구해서 터보든 다른 데든 이상이 있는 차량, 터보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 소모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점검해서 어, 수리를 하셔야 되고요. 이 차량은 다행으로 행운스럽게도 보증수리 기간이지만은 터보만 교환을 하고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왔고요. 그 한 달 전에 저희 직원이 했던 차량은 미국의 다코타주에서 어, 올라온 차량, 지나가다가 그런 상태 똑같이 오일 압력이 떨어지면서 터보가 손상된 차량인데, 그 차량은 아, 엔진까지 손상이 돼서 엔진까지 교환한, 상, 교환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엔진 오일 압력이라는 것이 엔진의 오일팬에서 압력을 만들어내서 엔진 어, 필터를 거치, 거쳐서 엔진의 캠축, 엔진의 헤드, 이 머리끝까지, 쉽게 말하면 이 발에서 오일 펌프가 힘, 어, 오일 압력을 만들어서 여 위에까지 올려줘서 각 분야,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심장에서 피를 펌핑질해서 머리까지 가서 뇌에 원활한 피를 공급해야 뭐 뇌사 상태도 없고 원활하게 모든 body가 돌아가듯이, 차도 엔진오일이 품어져서 엔진오일 펌프가 각 부위를 운하, 윤활수록 윤활을 해줘야지 어, 윤활이 돼가지고 원활하게 돌아가지, 어, 어느 정도의 어느 뒤, 어느 곳에서 오일이 샌다든가 혹은 여기까지 못 올라가는 오일의 압력이 형성될 때는 그 부분이 크게 손상이 되고, 어, 고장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이 들을 때는 반드시 서야 되고, 오늘 마지막으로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이 또 어디가 붙어 있는지, 그 다음에 간단하게 어, 엔진 오일 압력 스위치 센서가 여러 가지 타입이 있어요. 간단하게 한 핀으로 그냥 접지만 해주는 그런 타입도 있고, 혹은 압력에 따라서 저항값이 변해가서 엔진이, 어, 컴퓨터가 엔진 아예, 어, 어, 엔진의 오일 압력이 낮습니다 라고 표출해주고, 어, 제어하는 그런 타입도 있습니다. 제가 차량에 뜯어놓은 엔진 오일 압력 스위치가 있으니까 그게 또 어디가 붙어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생겼는지 또 간단하게 테스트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제가 엔진을 내려놓은 게 있습니다. 오 점 영. 어, 오 점 영 팔 기통인데 엔진에서 knocking 소리가 나와서 지금 내려놓고 엔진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엔진 오일 스위치를 보시면 이쪽에 붙어 있죠. 자, 이게 지금 엔진 오일 스위치거든요. 엔진 오일 압력 스위치 보시면은, 자, 오일 필터, 그 다음에 오일 펌프, 아, 그 다음에 오일 펌프 안에 스크린이 있고, 오일 펌프에서 오일을 뿜어서 오일 필터를 일부 거치고, 그 다음에 이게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엔진으로. 자, 그 다음에 이 필터 하우징에 보면 오일 압력 스위치가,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뜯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엔진 오일 압력 스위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어, 하나는 one 핀이고 하나는 지금 세 핀짜리인데, 지금 아주 구형 타입은 아니고요. 엔진의 오일의 압력이 변화에 따라서 엔진이 제어하는 것인데, 지금 요 핀을, 어, 멀티미터 테스트기로, 어, 지금 어떻게 압력이 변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멀티미터 테스트기 저항에다 놓고요. 아, 한 선은 커넥터, 그 다음에 또 한 선은, 어, 나사산 body에다 그라운드를 시킨 다음에 지금, 음, 저항값이 어, 잭이 지금 잘 안 꽂아진 것 같은데 지금 가운데다 꽂았습니다. 다시 지금 저항값을 지금 팔백사십 몇 옴, 칠 옴 정도 나오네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콤프레셔 에어로, 어, 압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람을 넣어서. 바람을 지금 넣었을 때, 어, 내부의 압력을, 압력 때문에 스프링이라든가 그 변화에 따라서 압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면, 떨어지게 되고 다시, 어, 압력이 좀 상당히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압력 스위치가 불량이라 <laughs> 교환을 했는데, 어, 압력이 엔진 오일의 펌프가 압력이 차서 압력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제가
터보를 교환한 차량입니다. 아주 신형인데요. 터보는 지금 운전석 터보가 나갔기 때문에 보이시면 터보가 저쪽에 내장이 있고요. 지금 시동이 걸어놨는데 한번 보실래요?
자, 오늘은 덤으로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던 어, 트럭 터보가 왜 어떻게 고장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아, 터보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터보가 오일도 순환하고 냉각수도 순환하고 고, 고온에 견딜 수 있도록 오일과 윤활장치와 냉각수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작은 볼트가 풀려서 보이시죠? 볼트가 저기에 어, 볼트가 조여져 있었는데 풀려서 안에 축이 부러지니까 지금 완전히 지금 맛이 가버렸습니다. 자, 완전히 맛이 가버려서 안에 지금 오일 실, 윤활해주는 오일 실이 고장이 나서 엔진 오일이 지금 옆으로 공급 들어가서 윤활해 주는데 그 오일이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엔진으로 들어가, 들어가 버리는 경우입니다. 뭐 이건 손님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 제품 불량이기 때문에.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